안녕하세요. 별 5개 5성 황금향 농원입니다. 제가 오늘은 제 텃밭 주변에 평생 먹어도 없어지지 않을 나물, 아주 영양가 높은 약이 되는 나물 심어진 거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섬초롱취. 저는 여기 이제 뚝방길 요런데 온실 주위에 풀나지 않는 개념으로도 심고 나물도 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쭉 심어놨는데, 이 섬초롱취도 그렇게 좋다고 하네요. 그래서 요 묵나물로도 써먹고 하고, 지금 요건 4월달 모습입니다. 머위 보세요. 지금 머위가 이렇습니다. 이제 이게 봄에, 초봄에 일찍은 꽃도 피고, 이제 주위에 돌나물도 있고, 요 펜스 옆에 풀나는 거 배기 싫고, 이 머위가 그렇게 좋은 거라서, 그러니까 저는 아주 봄에는 나물을 사다 시장 갈 일이 없어요. 요 주위에 있는 것만 해도. 요거 이제 머위 이렇게 뜯어서 삶아서 쌈도 싸 먹고 하고, 요거는 지금 이제 삼잎국화도 번식력이 이렇게 좋네요. 우리 저쪽 농장에서 캐다가 이제 이게 3년 전에 심어 놓은 게 지금 이렇게 사방 이렇게 있고요. 요건 달래도 평생 먹어도 못 먹을 정도로 지금 달래도 이렇게 많이 번식이 돼 있어요. 달래는 스티로폼에도 심어져 있고, 여기 요건 땅에도 이렇게 심어져서 씨를 받아서 그냥 지펄로 지가 나고요. 요거는 가시오가피도 장아찌도 하고 나물도 하고 아주 맛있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사방 이렇게 아주 그냥 이렇게, 여기는 이제 이건 뱀딸기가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나고 있고요. 이건 다 지펄로 자생으로다가 난 거고요. 이렇게 머위잎을 뜯고, 요거는 이제 3월 모습입니다. 3월 말께 이렇게 됐던 게 지금은 머위가 엄청 무성해졌어요. 요 돌나물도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머위도 묵나물도 하고, 저희 집에 있는 건 묵나물도 하고 이렇게 다 할 수 있습니다. 요것도 요게 삼잎국화, 그리고 요건 삼채. 요건 화분에 심어져 있는데 땅에 심어 놓으면은 마냥 잘 번식이 잘 됩니다. 그리고 요건 돌나물도 엄청나고, 요건 부추. 부추는 스티로폴에도 있고 땅에도 있고, 근데 스티로폴에 이렇게 심어 놓은 게 좋고요. 요게 섬초롱입니다. 생으로 쌈을 싸 먹어도 맛있고요. 삶아서 무쳐 먹어도 맛있고요. 묵나물을 해도 좋고요. 머위, 이제 머위랑 섬초롱을 한 박스 이제 요거 캐가지고 절에 심으시라고 보내려고 지금 캐고 있는 중입니다. 잘 이렇게 여기 거는 조금 심어 놓은 지가 이거 4년 된 거라 뿌리가 엄청나게 커가지고 잘 안 뽑히고 있어요.
힘들다. 아우,
그래서 머위는 번식력이 좋아가지고 아무데나 꼽아 놓으면 잘 자랍니다.
이렇게 지금 여기서 군데군데.
요즘 아주 머위 쌈 싸 먹으면 굉장히 맛있어요. 아주 쌉싸름한 게 이제 장아찌도 하고 이제 머위 꽃도 튀겨 먹고 할 게 많아요.
호미가 개닥잖네. 호미가 개닥잖아. 이렇게 좀, 아우, 아차, 아유, 쫙, 한 줄이 그냥 이렇게 막 나오네. 아, 이렇게 해서 이제 뽑아보자.
주위에서 머위 필요하시다면 제가 중간중간에서 그냥 막 뽑아서 막 드리면서 인심을 팍 쓰고 있습니다. 맑게 요 돌나물 뜯는데 여기 도마뱀이 있습니다.
그렇죠.
도마뱀.
도마뱀.
도마뱀도 구경했어요. 막 도망가죠? 어떻게 빠른지 찍을 수가 없어요. 지금 이게 4월 13일 모습입니다. 섬초롱이랑 이 삼잎국화 머위가 너무 무성해가지고 지금 요거 너무 좋아서 이렇게 이제 뜯어서 포장해가지고 로컬 푸드에 내려고 지금 이렇게 작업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엄청 좋고요. 요건 쌈으로도 싸 먹어도 맛있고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자르고 있는 모습입니다. 야, 아주 이렇게 일단 요만침 한 바구니씩만 담아서 싱싱한 거를 갖다가 이제 담아서 보낼 거고요. 여기 머위 이렇게 좋죠. 머위도 이제 다 뜯어가지고 요거랑 해서 포장해서 이렇게 갖다가 이제 로컬에, 이게 너무 많으니까 로컬에도 이제 좀 이제 주려고 합니다. 지금 바빠서 그렇지 뭐 돌나물도 사방이고 아주 그냥 돌미나리니 아주 엄청납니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뜯고요. 여기 이제 두릅도 있고요.
이제 막 퍼지는구나 이제. 이거는 이제 평생 먹을 수 있는 거지 이렇게. 이건 작년에 포크레인 작업하면서 이거 부러뜨려 놓은 거니까 봐봐, 어서 나오 이렇게 튀어나오잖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것도 여기서 이거 살아 있지만 여기서
아우, 이것도, 응? 응, 응, 응. 엄청나.
뭐가?
두릅 여기 엄청 많이 난다. 야, 다 죽은 줄 알았더니.
우리
요런 거, 요런, 아니, 요런 거에서 따먹으면 죽어. 이건 키워야 돼.
저런 거 왜 그냥 까먹지 말고 여기 있는 거 키워.
어? 아니, 요런 건 따먹어도 돼. 조금 있다가. 요건 조금 있다가. 한 번. 저 집에 있는 거하고 요거하고 해서 한 번 무쳐 먹게. 요거. 아, 요거 한 내일이나 모레쯤 따자.
이거 서산에 아주 해가 멋있게 지는 모습입니다. 이거 이제 달에 한 바퀴 돌아보고 있는 중인데, 이건 3월 25일 이렇게 이제 달의 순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난 데도 있고 아직 안 난 곳도 있고 그래요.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올해는 그냥 전지를 바짝 해줬는데, 지금 누가 이거는 나무를 먹으려면 길게 해라는데 올해는 꽃이 나올까 안 나올까 한번 보겠습니다.
다래가 올해 안 달리나 하고 다래 나무를 뜯을까 했더니 꽃이 피고 있어요.
다래가 올해 꽃피네? 야, 이거 꽃이 핍니다. 아따야. 요거는 요 나무는 한번 보겠습니다. 요 나무는 밑에서도 꽃이 다 오고 있네요. 저건 순놈인가? 이거는 순놈인가? 이건 아직 꽃이 이렇게 요 정도, 저 옆에 나무는 똑같은 나무인데 피는데 요건 아직 꽃이 안 오는데 며칠 더 지금 요 다래순을 따서 <laughs> 나물을 좀 해 먹을까 했더니 꽃이 오고 있네요. 어머나, 지금 작년에 이거 몽둥가리를 남기다가 요거는 하나 이렇게 돋든 건데 이렇게 길게 이거 나물을 해 먹으려면 괜히 다 자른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나물은 요 속에 거 요런 걸 따서 이렇게 했는데 조금 더 있다가 연하니까 조금 순이 더 나오면은 따고요. 어머, 꽃이 피네요. 지금 여기 펜스에 있는 거는 아직 순이 적어요.
이게 4월 초 모습입니다.
저 앞쪽 남쪽 거는 이렇게 많이 아까 컸는데 요거는 덜 컸네요. 이야, 요거는, 와, 요거는 또 순이 조금 더 컸는데 아직 꽃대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몇 나무냐면 하나, 둘, 셋, 한 열 몇 나무 지금 되고 있는데, 이거 달에 순이나 딸까 하고 왔더니 꽃이 생길라라는데 요거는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이야, 올해는 꽃 피네. 요 나무도 아직 이제 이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 정도 전지를 해줬는데 내년에는 요 다래 수액 좀 한번 받아볼 생각입니다. 아이고, 요거, 이렇게 돼서 나가라. 이렇게 해줘야지.
이거 가시오가피. 가시오가피가 올해 엄청 컸어요. 이거 내년 되면은 아주 많이 딸 것 같습니다.
한 층씩 따서, 요건 순 따서, 요건 꽃 안 피는 나무. 꽃이 막 피죠. 이게 순나무, 암나무 있는데 이런 거는 따서 이렇게 따서, 요거는 나물, 두릅나물, 또 두릅나물, 요거 이제 두릅이 아니고, 이거 다래, 참다래 나물 요거 해 먹을 겁니다. 저건 아직 버리고.
이 다래는 암수가 있어서 꽃이 안 피는 것도 있고 꽃이 피는 것도 있고, 그런데 요거는 나물도 먹고 열매도 먹고 다 할 수 있는 다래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어디도 꽃이 폈는데 어떤 거지?
이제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떤 건가? 여기도 꽃이 피고 있습니다. 요 나무도 꽃이 이렇게 피고 있죠. 이렇게.
지금 저쪽에도 또 쭉 있습니다. 이야, 이게 머위가 지금 엄청나게 좋습니다. 돌나물, 아, 돌나물입니다. 벌써도 이렇게 좋네.
미나리 콘티박스에다 이렇게 심어 놓고선 먹으면 계속 뜯어 먹고, 요건 땅에 있는 건데 땅에 있는 거는 이제 풀이 나기 때문에 나중에는 이제 지금은 좋지만 나중에는 아주 풀 속에 가려져 있고, 밭둑에 이것도 돌미나리가 번식력이 엄청나게 좋습니다. <laughs> 저희 텃밭에는 이렇게 온통 먹거리가 아주 아주 지금 요때 요거 미나리 간장을 해서 먹어도 맛있고 미나리 무침을 해도 좋고, 지금 물김치 한번 돌나물이랑 먼저 뜯어서 한번 또 해 먹었습니다. 이제 다 먹어가니까 또 할 거고요. 이렇게 저희 농장에는 온통 먹거리입니다. 이건 뭐 가을까지도 먹을 수 있고 봄에만 먹을 수도 있고 묵나물도 할 수 있고, 요런 거 한번 각종 텃밭에 심어 보시고, 이거는 고들빼기, 왕고들빼기입니다.
왕고들빼기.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거 3월 10일 날 심은 고사리가 나고 있네요. 아유, 여기도 나고 있고 몇 군데 이렇게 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3월 20일 심은 거에서도 이렇게 고사리가 또 나고 있습니다. 요건 내년부터 먹을 거고요. 원추리도 있습니다. 농수로에 있는 요 미나리가 물에서 자라면 요렇게 미나리가 잘 자랍니다. 이게 무슨 쓴박인지 요거는 씨 받아서 심으면 또 먹을 수 있고요. 어우, 머위 비 오늘은 이렇게 커버렸네. 아주 여기는. 어우, 엄청 크네. 까불어? <laughs> 까불어? 응? 야, 이게 놀아달라고. 까불어? 일로 와봐. 너 까불을래? 야, 백구. 아, 장난을 걸어요 아주.